지난주에 계속 아파서 집에 먹을 게 없어서 간단하게 장을 보려고 트레이더조에 왔어요. 빨리 장을 보고 아이들을 데리러 가야 해요. 오늘 지금 빨리 아이들을 픽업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빨리 장바구니 하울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초코칩 쿠키 먹고 싶어서 당이 떨어져서 그냥 약간 충동 구매 산 거고, 계란, 집에 과일이 떨어져서 사과, 오늘 저녁 때 새우 타코 만들어 먹으려고 옥수수 살사랑 같이 만들어 먹으려고 라임 요거 사왔고요. 옥수수 살사 만들려고 냉동 옥수수 콘, 어, 살사에 빠질 수 없는 고수. 이거는 저희 아이들이 잘라서, 어, 스낵으로 먹는 거 좋아해서 사왔어요. 주황색이랑 빨간색이랑 약간 노란색이 섞여 있는, 어, 피에스타 페퍼라는 그런 페퍼예요. 아이들 간식용 고거트, 오늘 저녁 때 해동시켜서 먹으려고 새우 두 파운드, 휘핑된 크림치즈, 적양파, 살사, 그리고 요거는 butter lettuce랑 radicchio라는 약간 적상추, 적상추, 약간 매콤한 맛 나는 상추랑 섞여있는 그런 샐러드인데 새우 타코랑 같이 먹으려고 사왔어요. 마지막으로 요거 maple leaf 쿠키인데 이게 약간 조금 달긴 한데 안에 크림이 메이플 시럽? 약간 그런 향도 나고 하면서 맛있어요. 어, 이거는 시즌 상품은 아닌 것 같고 거의 늘 볼 수 있는 상품인 것 같은데 조금 달긴 한데 저는 블랙커피랑 이거랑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게 좀 이제 땡겨서 <laughs> 이것도 사왔어요. 어, 요렇게 사왔고 가격은 요렇게 다 총해서 오십사 불 정도 들었습니다. 완전 진짜 제 아픈 동안에 며칠 사이에 완전 가을이 다 됐어요. <gasps> 우와. 오늘 간단하게 나중에 먹을 콘살사 만들려고요. 냉동 옥수수에 바로 이제 해동을 어느 정도 한 상태예요. 어.
보통 여기다가 원래 할라피노도 조금 넣어주는데 오늘은 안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아직도 약간 식욕이랑 입맛이 돌아오지 않아서 그리고 좀 약간 미각이 제대로 아프고 나서 좀 돌아오지 않아서 맛을 어, 좀 간 같은 거를 잘 볼 수 있는지 몰라서 좀 우선 대강 봐놓고 나중에 남편한테 확실하게 입맛에 맞게 간을 맞추라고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금 조금, 그리고 설탕도 조금. 라임은 두 개 짜서 넣어줄 거예요. 라임이나 레몬 짜줄 때 이렇게 밀어주면 좀 더 즙을 많이 쉽게 낼 수 있어요. 고수도 적당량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 이제 잘 섞어주면 됩니다.
To level one. To level
새우를 구워주기 전에 뭐 케이준 시즈닝에 살짝 절여 재-, 재워 놓으려고요. 기름 이렇게 놔뒀다가 나중에 먹기 직전에 구워서 안에 싸서 먹을 거예요.
Daddy, aren't you gonna eat?
I don't know, Daddy's looking at something. 음. 제가 이 지난주에 계속 아팠는데 그래서 정신이 없었는데 아, 제가 이렇게 아파서 여기다 침대에 누워있을 때 이슨이가 뭐 이렇게 꼬개꼬개 해가지고 엄마 내가 이거 들고 왔어 나중에 읽어봐 하면서 이걸 들고 왔는데 지금 오늘 읽어봤어요. <laughs> 한 일주일 뒤에 Get well, mom.
건강해지세요. 딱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되게 웃겨요. 엄마에게 I feel bad for you getting sick. Maybe when you feel better, we should all go somewhere you want. Also, you will the boss the whole time. Eva and I are thinking we should give you gifts from Target. <laughs> 애들이 타겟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생각할 수 있는 가게 중에 제일 좋은 곳이 타겟인 거야. <laughs> How that is going to drive us to Target. Right now, I'm wondering what we should get you. GoPro? 그러니까 애들이 애들 앞에서 뭘 할 수 없다는 게 딱 보고 애들이 너무 잘 아는 것 같아요. <laughs> A new iPhone frame? Whatever. But anyways, get better. By your son, Ethan. 어, 나름 자기 이름은 또 cursive로 적어놨네요. 그런데 피에스가 또 웃겨요. Evelyn is really annoying. Should I be in charge? <laughs> 어, 너무 귀여워요. 어, 웃겨. 어쨌든 어, 생각지도 못한 청소를 시작하려고 하다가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좀 약간 빵 웃음, 웃음을 찾고 이제 청소, 이제 빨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뭔가 좀 날씨도 별로 안 좋고 해서 국수가 먹고 싶은데 지금 따로 육수 내기도 좀 귀찮고 그래서 오늘은 요 소면을 제가 며칠 전에 만들었던 소고기국에다가 여기다가 이걸 끓여서 한번 말아서 먹어보려고요. 여기다 바로 삶아서. 조금 이게 국물이 그렇게 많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원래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 그렇게 해서 점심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좀 약간 국물이 확실히 너무 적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조금 간이 세지 않아서 물을 더 넣기는 조금 애매해서 그냥 약간 죽같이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소고기 뭇국 국수가 완성이 됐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앞으로 약간 국수? 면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면이 진짜 먹고 싶었는데 라면은 먹고 싶지 않았고 약간 파스타도 먹고 싶지 않았는데 육수 내기는 진짜 귀찮았거든요. 국에다가 국수 말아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Glasses.
저희는 학교 Trunk or Treat에 갔다 와서 에블린이 내일까지 학교에 제출해야 되는 숙제가 있어서 숙제를 만들고 있어요.
Put it here, and then we make glasses, and then we make the eyes, and then um, we make the mouth, and then we make um, the eyebrows.
저기 이렇게 저게 지금, 어, 일 학년에 할로윈 근처쯤에 오면 나오는 숙제인데 pumpkin을 이용을 해서 storybook 캐릭터를 만들어 오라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는데 제가 이슨이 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는 처음 일 학년 엄마여서 그냥 진짜 이, 이슨이가 그대로 다 했거든요.
Pumpkin. Hard. Do they look good too?
Mm,
그냥 자기가 구상을 하고 이제 만들었는데 막상 학교를 가서 보니까 이게 도저히 일 학년이 만들 수 없는 경지의 레벨에, 어, 그런,
Oh, I need some white paint too for the hands. See? See?
I don't think you can make hands.
어, 그 pumpkin들이 와 있더라고요.
No, you can make a.
일 학년 학교 숙제는
You can make a.
Oh, a chunk. I'm going to chunk like that.
일 학년 숙제가 아니라 엄마 숙제입니다.
Oh, you can make it square.
<laughs>
Probably.
올해도 저희는 그냥 그래도 이제 엄마가 하는 것보다
I mean, you could like maybe like craft it here. Here, throw it out.
Like you see, like this,
아이가 확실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대-, 저거 거의 다 에블린이
How long? Like this long?
like this one,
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멀리서 보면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Oh, oh yeah, that's good.
and done.
Okay, and just
가까이서 보면, 어, 이렇게 조금 잘 예쁘게 안 된 부분도 있고, 어, 뒤에도 <laughs> 자기가 만져서 이렇게 된 부분도 있고 이래요. Hot glue 같은 건, 거는 물론 이제 남편이나 제가
Ta-da! It's kind of too long
no, I think so.
도와주고 있고 다른 부분은
But he's got a long, long thing though.
chunk,
Okay.
이제
but it
All right.
본인이, 본인이 최대한
has to be kind of bended, see?
Well, I don't. Yeah. Well, I think about this one's straight.
하는 걸로 만들고 있어요.
See?
Yeah, okay, we can make it straight.
여기 코끼리 제럴드 얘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Daddy, uh, oh, uh, oh, it's stabby, it's stabby, it's stabby. Okay.
에블린이 이 Gerald and Piggy 요 storybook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Okay. Here. So I will.
And then I will put it on.
Then you stick it on the side of his head.
Mm-hmm. <laughs> uh,
Whoa, that's a lot of glue.
Daddy, you're not really good at hot gluing.
All right, there you go.
Okay, you stick him on.
Stick it on. Got pushed down on it where the glue was.
Oh, there you go.
The ear looks really wide.
And it's weird.
No, it looks, it looks fine, Evelyn.
It looks like hail.
It, it doesn't look weird. It looks perfect, okay?
It looks like hail though.
However she wants to make it.
I know. It looks perfect.
It's my pumpkin, it's my project.
Yeah.
It's your pumpkin. What?
It's my pumpkin, my project, my and my ears.
Oh, please keep that spirit. It is your homework and you're responsible for it, right?
<laughs> You're so funny.
All right, up here.
Right?
It's my pumpkin. Like this.
Oh, and then push it down on the top where the glue is.
There you go.
I can feel it.
Oh, yeah, push it down.
Yeah.
There you go.
It's hot.
Right here.
Right there. There.
So this is Gerald.
Game.
<laughs> Oh, that's so perfect, Evelyn.
Uh, uh,
Good job.
bye bye.
Bye-bye.